안녕하세요. 딥다로 다이어트하는 두 아이 엄마 김현정입니다. 오늘은 BTS의 아이돌을 가지고 왔습니다. 음악 자체가 힘이 있기 때문에 동작도 힘 있는 동작으로 구성을 했어요. 춤을 어느 정도 추시는 분들은 쉬운 동작들이지만 초보자분들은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챕터마다 설명 뒤에 음악과 함께 맞춰볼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자, 첫 번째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네 카운트는 바로 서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바로 서 있어서 1, 2, 3, 4, 5, 6, 7, 8, 4 카운트까지 이렇게 가만히 서 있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즘 힙합 포즈 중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이 동작, 이 동작 아시죠? 이 동작을 네 박자에 맞춰 포즈를 취하고 내립니다. 한 방향으로 한 번씩, 한 번씩 반복해 주세요. 자, 그러면 카운트에 맞춰서 해보겠습니다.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자, 다음은 한 팔은 접고 한 팔은 쭉 편 상태에서 요렇게요. 자, 이 상태에서 가슴을 동시에 팔과 함께 펌핑, 펌핑을 하시는 거예요. 자, 이때 승모근이 올라가지 않도록 내려주시고요. 하나, 둘 이렇게 반복하시는 겁니다. 자, 카운트는 싱글, 싱글, 더블로 갈게요. 시작! 싱글, 싱글, 더블, 싱글, 싱글, 더블. 한 번 더. 싱글, 싱글, 더블, 싱글, 싱글, 더블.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으로 이 동작을 똑같이 하는데요. 허리를 숙여서 할 거예요. 숙일 때 허리는 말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서요. 똑같이 손, 가슴, 펌핑 들어갑니다. 준비하시고, 자, 시작! 싱글, 싱글, 더블, 싱글, 싱글, 더블. 자, 이때 너무 많이 내려가시면 허리가 아프실 수도 있으니까 살짝만 숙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박자를 맞춰서 위에서 한번, 아래에서 한번, 또 위에서 한번 이렇게 동작을 진행할게요. 준비하시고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내려가서 셋, 넷, 5, 6, 7, 8. 2, 2, 3, 4, 5, 6. 올라오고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자, 그러면 여기까지 모두 연결 영상으로 한번 연습하겠습니다.
Can't call me artist, can't call me idol. 아니 어떤 다른 뭐라 해도 I don't care. I'm proud of it. 난 잘 없네. 너무 알았네. 나는 항상 나였길. 손가락질 해. 나는 전혀 신경 쓰지 않네. 나는 역할은 나야. 그 이유가 뭐든 간에 I know what I am. I know what I want. I never gonna change. I never gonna change.
자, 그러면 2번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2번 동작은 한 손은 가슴 앞에 두시고 한 손은 뒤로 이렇게 회전을 하실 거예요. 회전을 하실 때 다리는 반대 방향 쪽으로 좌우로 흔들어 주시면 되고요. 자, 이때 사선으로 살짝 방향을 틀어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요. 1, 2, 3, 4, 5, 6, 7, 8 들어가고 나서요. 그 다음에는요, 살짝 앉아주시는 거예요. 앉아서 앉아서 동작을 해주시는데 손 동작은요, 아래로 접었다 폈다를 반복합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차이점 아시겠죠? 제일 처음 회전할 때는 그냥 basic walking을 해주시고요. 내려갈 때는 다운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동작을 반대쪽도 같이 할 거예요. 그러면 오른쪽 한번 들어가고 왼쪽 같이 들어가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래로 1, 2, 3, 4, 5, 6. 반대 헤이 1, 2, 3, 4 사선으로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기까지 연결 영상으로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3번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3번 동작은요, 양쪽 다리를 오픈하면서 손은 팔꿈치를 접어 기역자 모양이 되도록 만듭니다. 이 동작을 싱글, 싱글, 더블로 들어가는데요. 이때 상체를 좌우로 살짝씩 중심 이동을 시킬 거예요. 자, 어떻게 들어가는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다리를 오픈하는 동시에 팔꿈치를 접어 올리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싱글, 싱글, 더블이라고 했죠. 한 번 더 해볼까요? 시작. 싱글, 싱글, 더블. 한 번 더. 싱글, 싱글, 더블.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 제가 중간으로만 손동작을 했어요. 이번에는요, 상체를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준비하시고 시작! 싱글, 싱글, 더블, hey! 싱글, 싱글, 더블, hey! 싱글, 싱글, 더블, hey! 싱글, 싱글, 더블, hey! 자, 중심을 이동할 때마다 허벅지에 실리는 무게가 달라진다는 걸 <laughs> 느끼셨을 거예요. 자, 그리고 다리를 오픈할 때 거의 앉는다는 느낌으로, 자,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앉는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더 운동이 되고 춤추는 느낌도 드실 거예요. 한번 제가 동작을 완벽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싱글, 싱글, 더블, hey! 싱글, 싱글, 앉아, 앉아, 앉아. 셋, 넷, 앉아. 셋, 넷. 자, 되시나요? 자, 이 부분부터는요, 음악이 강해지기 때문에 동작도 힘을 실어서 해주시면 운동 효과를 2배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카운트에 맞춰서 한 번 더 해볼게요. 준비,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자, 다음은요, 다리는 똑같이 오픈을 하시고요. 손은 한 팔씩 접어서 올릴 거예요. 자, 이때도 손끝에 힘을 주시고 이렇게 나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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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풀 이렇게 되지 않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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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잡으면서 동작을 해주세요. 자, 다리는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조금 앉는다는 느낌으로 아래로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동작도 싱글, 싱글, 더블로 들어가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카운트 맞춰서 시작! 싱글, 싱글, 더블, hey! 싱글, 싱글, 한 번 더. 1, 2, 3, 4, 5, 6, 7, 8 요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앞에 했던 동작과 뒤에 했던 동작을 연결해서 카운트에 맞춰볼게요. 준비하시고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자, 그러면 3번 동작 연결 영상으로 연습하겠습니다. 자, 4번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4번 동작은요, 다리가 아까 전에 3번 동작에서 오픈 하고 있었잖아요. 여기서 basic twist로 넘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오픈하고 있다가 넘어가서 조금 힘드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만 조금 신경을 써주셔야 하고요. 손은요, 앞으로, 손부터 보여드릴게요. 손은 앞으로 크로스 풀고 옆으로 꿀렁꿀렁 한 번 더 크로스 펴고 꿀렁꿀렁 되겠나요? 자, 그러면 이 동작을요, basic twist 하면서 들어가 볼게요. 천천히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시작. 1, 2, 꿀렁꿀렁 1, 2, 꿀렁 한 번 더. 1, 2, 3, 4, 5, 6, 7, 8. 자, 하실 때 조금 더 춤추는 느낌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요, 1, 2까지는 가만히 계시다가 꿀렁일 때 완전히 사선으로 틀어주세요. 꿀렁꿀렁 이렇게 시작. 1, 2, 꿀렁 꿀렁 1, 2, 꿀렁 꿀렁 되겠나요? 자, 이 동작 4번 반복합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자, 그러면요, 이번에는요, 다리는 같아요. 다리는 같은데 손을요, 이렇게 손바닥을 앞으로 향한 상태에서 등, 등, 등 돌리는 거예요. 자, 준비하시고 시작. 1 and 2 and 3 and 4에는요, 지금 들고 있는 손 쪽으로 쿵 하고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준비하시고, 자, 다리는요, 반대쪽으로 같이 움직여 볼까요? 시작. 1 and 2 and 3 쿵! 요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한 번 더 시작. 1 and 2 and 3 4 들어가고 나서 여기서는 좀 쿵 하는 느낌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쿵 하고 나서 그 다음에는 좌우로 얼씨구나 하는 느낌으로 좌우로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준비하시고, 자, 이 동작 좌우 똑같아요. 바로 들어가 볼게요. 시작. 1 and 2 and 3 and 쿵. 1, 2, 3. 반대. 1 and 2 and 3. 쿵이에요. 자, 그 다음에 5, 6, 7, 8이에요. 자, 다시 한 번 더 카운트 맞춰보겠습니다. 시작. 1 and 2 and 3 쿵. 5, 6, 7, 8. 1 and 2 and 3 쿵. 5, 6, 7, 8. 자, 그러면 앞동작, 뒷동작 같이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and 2 and 3 쿵. 5, 6, 7, 8. 2 and 2 and 3 쿵. 5, 6, 7, 8. 자, 그러면 4번 동작 연결 영상으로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5번 동작. 5번 동작은요, 활시위를 당기듯이 한쪽으로 쭉 하고 쭉 하고 당겨주세요. 당기실 때요, 좀 더 운동하는 느낌을 가지고 싶으시다면 당기는 손을 쭉 하고 팔꿈치를 뒤로 쫙 넘겨주세요. 팔꿈치를 어설프게 가지 마시고 쭉 넘겨서 진짜 활시위를 당기듯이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 동작을요, 처음에는 한쪽 방향으로 4번을 해주시고요. 또 반대쪽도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가고 난 다음에 이번에는 한 번씩 당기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카운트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준비하시고 시작! 1, 2, 3, 4, 5, 6, 7 반대. 둘, 둘, 셋, 넷. 5, 6 한 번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연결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I'm so fine wherever I go. 가끔 멀리 돌아가도 It's okay, I'm in love with myself. It's okay, 난 이 순간 행복해.
자, 마지막 6번 동작입니다. 마지막은요, 한 손을 위로, 자, 머리 위로 잡아주시고요. 이 손을요, 원을 그리시는 거예요. 손과 다리는 같은 방향으로 회전시켜 주시면 되고요. 자, 이 동작을 4번 반복하고 아래로 툭 떨궈 주시면 되겠습니다. 카운트 맞춰볼게요. 준비하시고 시작! 1, 2, 3, 4, 5, 6, 7, 8, 1. 자, 여기까지 연결 영상으로 가보겠습니다.
Can't call me artist, can't call me idol. 아님 어떤 다른 뭐라 해도 I don't care. I'm proud of it. 난 잘 없는 너무 irony. 나는 항상 나였길.
손가락질해. 나는 전혀 신경 쓰지 않네. 나를 욕하는 너야. 그 이유가 뭐든 간에
I know what I am. I know what I want. I never gon' change. I never gon' change.
어쩌고 저쩌고 떠들어대.
Talking, talking, talking.
I do what I do. 그게 너는 잘 아셔. You can't stop me loving myself. You can't stop me loving myself. You can't stop me loving myself.
Face on 마치 awesome A Top star with that spotlight A 때론 superhero가 돼 돌려대 너의 안방만. Wow, 24시간에 접시간에 내게 사치. I do my thing, I do my thing. I love myself.
I love myself. I love my fellow, my face and my world. 내 속 안에 몇십 명, 백 명의 내가 있어.
오늘도 다른 날 맞이해. 어차피 전부 다 나에게 고민보다는 게 달리네. Running man, running man, running man.
뭘 어쩌고 저쩌고 떠들어대.
Talking, talking, talking.
Do what I do, 그렇게 넌 너는 잘하셔. You can't stop me loving myself. You can't stop me loving myself. You can't stop me loving myself. I'm so fine wherever I go. 가끔 멀리 돌아가도 it's okay. I'm in love with myself. It's okay. 나 이 순간 행복해. You can't stop me loving myself. You can't stop me loving myself.
자, 오늘도 재밌게 배우셨나요? 일주일 동안 매일 연습하셔서 동작 몸에 익히기 아셨죠? 저도 지금 촬영한다고 한 3번, 4번 반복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지금 땀이 엄청나요. 그러니까 매일 하시고 인증 댓글 기록하세요. 자, 채널 구독을 아직 안 하신 분들은 꼭 구독 버튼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그러면 영상이 업데이트 될 때마다 가장 빠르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